후원금 전달식이 있어요. 빨리 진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움직여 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어서 빨간, 빨간 밥차 돕기 후원금 전달식이 있습니다. 먼저 콩고민주공화국 빵공장 세우기 전달식은 우리 남선교 연합회장님이신 김기영 회장님 앞으로 빨리 나오세요. 그 다음에 여선교 연합회장님이신 박경희 권사님 회장님 앞으로 나오시고, 그 다음에 우리 김소유 앞으로 나오세요. 정한별 앞으로 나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제가 가운데. 여기 또 어, 목사님.
예, 예. 우리, 우리 아이들 여 중앙 이리 와. 중앙으로 와.
내려오셔.
예, 예, 잠깐만요. 아이들 중앙으로.
아, 아, 아.
아이들이 중앙으로.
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제가 이렇게 쓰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사진 찍습니다. 하나, 둘,
어디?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찍습니다. 하나, 둘. 예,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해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건 반납.
네, 이건 반납.
음, 자, 이거 반납.
그 다음에, 자,
다음은 우리 그 이제 사랑의 빨간 밥차는 우리 아이들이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아이들 나오세요.
저금통을 털고.
네, 빨리 나오세요.
그래, 천, 천사들 일로 와.
김나산, 정, 하율이, 사랑이, 시원이, 네, 또 어, 어, 어서 나와.
이리 나와.
앞으로 하고, 하유, 응, 응, 이거
응? 아이들만 잡으면 이쪽으로.
아이들, 어, 나산 옆에 그렇게 그럴까요?
우리 옆, 우리 옆에.
예, 예.
자, 찍습니다. 앞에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찍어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만. 빵공장 위원장님이 좀 한번 나오셔서 빵공장 그 현판을 좀 주세요. 저, 김 목사님 전달 좀 해주세요. 위원장님께, 대표.
아, 예, 예. 그럴까요? 예.
전달하는 거 좀 사진 좀 찍어주세요. 위원장님한테 전달하세요.
예.
자, 앞에 봐주십시오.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찍습니다. 하나, 둘. 예, 감사합니다.
네.